생뚜앙을 지나서 북쪽으로 조금 더 올라왔습니다. 이곳은 생드니.
생드니.
생드니 주의 가장 중심 도시라고 합니다.
생드니는 매우 유명한 곳이죠. 스타드 드 생드니 뿐만 아니라 매우 유명한 곳입니다.
여기 생드니 대성당이랑 아까 말했던 그 스타디움 유명한 곳이라고 해요. 여기는 다문화적이고 활기찬 도시라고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. 최근에 재개발로 주거 환경이 개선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공공임대 비율이 높고 소득 수준은 파리 근교하고 비교했을 때 낮은 편입니다.
앞에 보시는 것처럼 새 건물들 많이 지어져 있어서 엄청 깔끔하고 그래 보이죠. 외관이 은색 패널로 되어 있는 건물이 많이 보여서 저는 약간 구디, 가디 온 느낌이에요. 회사들도 많고
근데 또 자가 비율이 낮진 않더라고요. 파리 평균인 삼십삼 퍼센트로 동일하고요. 공공임대 비율은 좀 높습니다. 삼십에서 삼십오니까 정부에서 추구하는 목표 이십오 퍼센트를 훨씬 더 상회하네요.
그런 것들 다 맞춰놓은 동네입니다. 그러고 나서 사람들 일자리도 같이 만들어주는 그런 것까지 함께 해놨는데, 지금 앞에 화면에 나오겠지만 여기 유색인종 비율이 굉장히 높아요.
백인 비중이 오십이 안 돼요. 사십에서 사십오 퍼센트?
네, 그런 동네가 되겠습니다. 딱 보면은 깔끔하고 되게 좋은데 내용면에서 봤을 때는 조금 다르더라. 그런 것들을 다양성이라고 말하기엔 좀 그렇고 아무튼 다르더라. 이 다름을.
외국인 비중이 삼, 사십 퍼센트인데요. 그 중에 대부분이 아프리카계라고 합니다.
네, 프랑스 같으면 외국인도 여러 종류의 외국인이 있겠지만 그 중에서 아프리카에서 온 분들이 매우 많더라. 아, 그럼 이 동네의 특성도 아프리카에서 온 사람들의 특성이 매우 강하게 나타나더라가 상상이 되겠죠? 유럽 축구 같은 거 보시면 정말 아프리카 출신들 축구 선수들 많은데 그런 분들이 이런 동네에서 자라서 축구 선수가 되시는 분도 꽤 많죠. 제가 최근에 어느 집엔가 갔다가 음바페 <laughs> 위인전이 있어서 봤는데 음바페도 파리에서 이런 동네에서 컸던 것 같더라고요.
진짜로 신축 건물들이 많네요. 아파트도 신축이 많은데 상업용 시설들도 많아요.
네, 다 신축이에요. 재개발로 만들어진 동네이기 때문에 신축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.
근데 오다 보니까 아파트 비중이 굉장히 높았는데요. 한 칠십, 팔십 년대 느낌의 주공 아파트 같은 것들도 꽤 많더라고요.
네, 그런 것도 섞여 있고 요즘 지은 것들도 있고 한 특징들이 있습니다. 근데 우리가 여기 온 이유가 또 뭐죠?
비알에스 프로그램이라는 게 있는데요. 비알에스 뭘까요?
비티에스 짝퉁인가요?
우리나라에서 최근에 공공임대 중에서도요, 토지 임대부 주택 이런 것들 하잖아요. 반값 아파트. 그거의 원조가 되는 것 같죠?
그런 사회적인 다양성 이런 얘기들은 유럽에서 시작입니다. 네, 한국 사람들이 특히 프랑스 제도 가져오는 걸 좋아하니까 토지 임대부 주택이 이 근처에 있다고 해서 와봤습니다.
여기서는 공유지분 임대제도라고 부르는데요. 핵심적인 원리는 지자체에서 땅을 산 다음에 시공사에게 의뢰를 해서 지어놓고 구매를 할 수 있는 사람들은 정해놓고 소득 수준이나 여러 가지를 비교해서 그분들한테 판다고 하고요. 이걸 매수한 사람은 아무 때나 팔 수 있는 게 아니고 상한선을 나라에서 정해준다고 해요. 그래서 재판매할 때도 그 기준을 충족하는 사람한테만 상한선 내에서 재판매할 수 있는 제한적인 구십구 년 동안 토지를 빌리는 구조라고 합니다.
아, 구십구 년 무슨 공산당들 땅 빌려주는 느낌이네요.
딱 중국에서 구십구 년을 운영하죠.
네, 뭐 중국, 베트남 다 맨날 구십구 년 했던 것 같아요. 사람이 백 년 살면은 어느 순간 뺏기는 것도 경험해 볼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만, 요 골목에 있다고 합니다. 여기 어우, 지금 차도 막 대충 세워놔가지고 엄청 힘들어요.
화재가 나서 그 땅에 있는 것들을 다시 재건축하면서 비알에스 프로그램을 도입해서 새로 지은 주거가 있다고 해서 찾아왔는데요.
아, 요거다. 요 앞에 깔끔한 거 보이시죠?
거의 다 왔어요.
네, 바로 앞에 박스로 돼 있는 깔끔한 건물
겉에가 나무인가요?
여기에요. 남은 것 같은데요?
프랑스 와서 보던 양식과는 굉장히 차별화가 돼 있네요.
네, 외관에 큰 돈을 쓴 것 같지 않죠?
독특해요.
느낌이 딱딱 옵니다. 바로 여기에요. 약간 젠 스타일이기도 하고 아시안 스타일의 건물을 지어 놓은 것 같아요.
생드니에서 비알에스 사례로 가장 대표적인 단지라고 해서 찾아왔고요. 사십사 세대가 살고 있다고 해요.
요 뒤쪽에 보시면은 불이 났던 것 같은 흔적이 있어요. 저 뒤에 다른 벽도 있고 저기까지는 벽이 남아 있고 이쪽을 다시 재개발을 한 것 같아요.
음? 아, 그렇구나.
여기도 여전히 공사 중이기도 합니다. 옆에 보면은 여기 옛날 벽이었겠죠. 이것도 우리 옛날 이런 거 많이 봤잖아요. 옛날 벽, 도로도 만들고 이런 것들 함께 한 것 같습니다만, 저쪽은 굉장히 낡은 집이고 여기는 새로 져서 팔았다. 근데 누구한테 팔았냐? 일반인한테 파는데 토지는 정부 거다.
토지 임대료를 월에 내는데요. 제곱미터당 금액이 일에서 삼 유로밖에 안 된대요. 월, 월요금 맞아요.
한 달에요? 뭐 한 달에 뭐 이, 삼천 원 내는 거예요. 제곱미터당. 그러면 육십 제곱미터라고 해보면 오천 원이라고 쳐도 얼마죠? 삼십만 원쯤 되는 것 같네요. 어, 우리나라랑 뭔가 비슷한데요. 임대료를 꽤 내고 살더라. 적어도 토지는 없으니까 토지부 재산세는 안 나오겠네요.
어쨌든 예산이 많지 않은 구매자 입장에서는요. 파리 근교에 살 수 있으면서 저렴한 가격으로 주택을 사고 토지 사용료도 싸니까요. 여러 가지로 이득이 있는 거 아니에요?
이득 있죠.
구십구, 구십구 년이나 빌려준다고 하는데.
당연히 이득 있죠. 당연히 오래오래 토지를 없는 싼 집을 사서 살게 되는 거 매우 좋죠. 근데 그런 사람들이 일부잖아요. 다른 옆에 사람들은 다 땅 사느라고 돈 냈는데 안 내는 사람들은 특권층 아닙니까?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중요 포인트 있죠. 집을 팔 수도 있는데 집을 팔 때도 아무한테나 파는 게 아니라 어떤 협회에서 추천한 사람에게 팔 수 있다면서요. 뭐예요 그게? <laughs> 그게 뭐냐고요. 예.
가격도 정해져 있습니다.
가격도 정해져 있는데 특정 사람만 살 수 있다. 이거 뭔가 냄새가 풀풀 나지 않습니까? 저는 너무너무 냄새가 풀풀 나는데 자기들끼리만 해먹는 거 아니에요. 자기들끼리만. 저는 이런 제도를 굉장히 싫어하는 게 자기들끼리만 계속 해먹기 위한 그런 훌륭한 제도를 자기들끼리만 만들어 놓고 단어만 멋있게 만든단 말이죠. 뭔가 더 공평하고 평등하고 그런 것처럼. 하지만 그런 것들이 동물농장 소설에 나오는 것처럼 너네들은 평등한 거 맞는데 우리는 더 평등해. <laughs> 그런 표현밖에 와닿지가 않아서 제가 이런 시스템을 매우 싫어하는 게 여기에 있습니다. 평등해 보이면 평등하지 않더라.
파리에 와서 생각보다 아파트가 많아서 놀랐는데요. 근데 또 그 아파트들이 우리나라 아파트들하고 비교할 때 수준이 차이가 꽤 많이 나서 이게 K 아파트를 진짜 역수출해야 되는 거 아닌가. 그러면 이 생드니 지역에다가 헬리오만한 아파트를 지으면 엄청난 문화 충격을 받지 않을까. 지형이 완전 바뀔 것 같지 않아요?
이 K 아파트는 이십일 세기에 가장 강력하게 해외로 수출해야 되는 중요 아이템 중에 하나입니다. 안 살아봐서 그렇지 아마 한국 대단지 여기서도 겪어보면은 유럽 사람들 아마 옛날 집 다 때려 부수고 <laughs> 다 짓자는 폭동 나타날 수 있다고 생각해요. 특히 프랑스는 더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적어도 지금 전통 이런 게 중요한 지역은 빼더라도 외국인들 많이 살고 이민자들 많이 사는 동네 같으면은 시범 케이스라도 해서 현대나 <laughs> 지에스나 이런 데 들어가 한번 일을 해봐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? 하고 나면 한번 깜짝 놀랄걸요?
K 주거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그런 존을 만들어도 좋을 것 같아요.
엘에이치, 아니 엘에이치 뭐 하는 겁니까?
한국으로 초대를 하든 아니면
엘에이치. 엘에이치 코트라랑 손잡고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엘에이치 안 되죠. 현 디에이치 이런 데서 해야죠.
왜 안 돼요? 아, 엘에이치에서 하면 땅 사놓고 투기해서요? 네, 안 되겠군요. 우리 현대 이런 것들이, 이런 모습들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.
유럽에 오니까 우리 채널이 국뽕 채널이 다 돼갑니다.
저희가 이렇게 우리나라 좋아하는지 몰랐어요. 제가 애국심이 그렇게 강한 사람은 아닌데, 있긴 있지만 이렇게 강하진 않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와보니까 확실히 유럽은 옛날에 갇혀있는 세상인 것 같고 대한민국도 점점 유럽화되고 있는 게 느껴져서 약간 안타깝지만 그래도 대한민국이 좀 더 진보적인 모습이 나타나, 어 진보, 진보 너무 싫은데 <laughs> 진보적인 나라인 것 같다는 생각이 강하게 들어요.
자신감을 가지고 한국인으로서 열심히 살아가면 되겠네요.
네, 한국인으로서 죽었다. 저희도 더 열심히 한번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다음 편에서 만나겠습니다.
네, 이동할게요.